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분 진로희망 뭔지 알아요? 씨이오.
어? 뭐야, 나 무단결석인데?
오, 잠깐만.
이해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뭐요?
이 학년 때 글쓰기 노래라고 돼 있거든요. 저는 이거 납득할 수 없어요.
수능 끝난 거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험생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진짜 시험 치느라 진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저희 영상 보고 그나마 그 힘들었던 게 조금 이렇게 좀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수능 특집으로 이런 걸 입고 왔죠.
엄청 씹었다.
돈 좀 있냐?
열 살은 어려진 것 같은 기분.
아, 전혀요.
왜 교복 안 입고 왔어?
교복 다 버렸어요.
스쿨룩이에요?
네, 스쿨룩.
빗을 왜 들고 다니세요, 지금?
아주 그냥 에프엠대로 입으셨네요?
어, 감회가 새롭네요.
뭘 봐.
오랜만에 교복 입으셨는데 그럼 고등학교 때 어떤 학생이었는지.
너무 해야지.
곡선.
티네라고 알아요? 대구에는 놀 데가 중앙로밖에 없거든요.
저는 공부에 관심은 없었어요. 보기와는 다르게.
인정하십니까? 아니요, 보기와 그렇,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모범적인 아이, 공부밖에 모르는 아이, 용인의 기둥, 용인의 자랑.
아버님께 한마디.
자, 그럼 여러분들 말이 사실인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고등학생 때 생활통지표를.
언제적 생활통지표야. 몇 년 전이야, 몇 년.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게 나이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자 본인의 생활통지표를 뽑을 수가 있어요.
음, 정말 나이스하네요.
검증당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가 해석남녀의 공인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다.
오늘은 큐엘의 전재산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야, 이 사진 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지금보다 더 늙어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동글동글하니. 학교 안에 이발소가 있었어요. 너 거기 가서 잘라와 그러면 삼천 원 주고 자른 거예요.
큐랑 저랑 동갑인데 아빠 얘기 듣는 것 같아요.
이분은 근데 누구세요?
원래 고등학교 때가 제일 늙어 보여.
시집갈 수 있을까?
여기까지 하자.
<laughs> 그러니까 이천 년대 헤어뽕.
야, 조용히 해!
이게 고삼 때예요?
네.
아,
질병, 무단, 기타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요.
개근.
뭐 건강했죠.
삼 년 내내 개그, 공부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성실한 학생.
네? 그쵸, 졸업은 하자.
네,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개근인데 삼 학년 때는 질병이 있으셨네요, 한번.
질병이?
그냥 빼고 간 것 같은데 뻥치고.
어? 뭐야, 나 무단결석이 있네?
오, 잠깐만.
선생님, 저 무단결석 안 했어요!
일 학년 때 이거 생 양아치였구만. 일 학년 수업 일수.
모르겠대.
수상 경력!
야, 정말 화려하다, 화려해.
모의고사 되게 잘 보셨네요, 다.
공부 잘했습니다.
나는 모의고사는 진짜 못 보고 내신만 잘했는데.
내신파 있고 모의고사파 있는데 저는 드물게 모의고사 내신을 다 잘하는.
어. 어.
수상 경력법, 학력 우수상, 추계과학 경시대회 장려상, 수학 경시대회 장려상, 영어 인증시험 우수자 이 등급.
네, 스크롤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엔딩 크레딧처럼. 저희 집에 이면지가 되게 많았어요. 뒤집어 보면 다 상장. <laughs>
고삼 성적 우수상 영어도 원래 이거 과목 다 나오는데 하나씩밖에 없는 거니까 그다지 내신은 잘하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일 학년 때 솔직히 좀 놀았다 안 놀았다?
안 놀았어요.
남자친구 낚시하는 정도. 먹을 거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실로 쓱.
낚시가 뭐야? 대단하다. 어, 되게 아이디어가 좋다.
정말 내신파였네. 어, 공로도 하셨네. 화원고등학교에.
인서울하면 다 줬던 걸로 기억해요.
이분 공부 잘하셨네요. 자, 이 학기 중간기말 교과 우수상이 또 있고요. 이 학년 때도 이 학기 우등상. 이땐 일 학기 놓치셨네.
자,
이분 진로희망 뭔지 알아요? 씨이오.
이 나라를 흔드는 기업인이 되고 싶었죠.
일 학년 때는 사업이었어요.
<laughs>
삼 년 내내 외교관이네요.
전 원래 꿈이 외교관이었어요. 이런 방송짓을. <laughs>
갑자기 방송국 프로듀서로 바뀌네요.
길을 잘못 들었죠.
음...
그 거대한 돈을 우락부락하는 이런 남자 어때요? 울긋불긋한.
아,
울긋불긋이요? <laughs>
우락부락 아닐까요?
울퉁불퉁도 아니고
희락벼락. 그래. 이제 이 학년 되면서 사업이 좀 구체화가 됐어요.
네. 영화사 경영으로. <laughs>
아, 영화관에 보면 쇼박스나 뭐 백금 뭐 이런 거 뜨잖아요. 난 거기에 뜨고 싶었어요. 명규 픽처스.
명규 픽처스.
일 학년 때 진로가 푸드 스타일리스트, 이 학년 때가 파티셰. 그 내 이름은 김삼순 할 때지?
파스타 할 때입니다.
삼 학년 때는 어떻게 바뀌냐면 영화 감독으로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쵸? 마치 서울대 인서울 어, 대학이나 가자 이 정도, 이 정도.
아, 네.
학급 반장, 뭐 도서부장.
저 반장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균반장은 사치입니다. 균반장이죠.
일 학년 때 학급의 꾸준 일과 청소 용구 정리 <laughs> 정도는
제가 그때부터 더러운 건 못 보고,
와, 진짜 공감.
소름이다, 소름.
야, 진짜 제가
소름 돋았어. 자, 아마 우리 회사 직원들은 다 소름 돋을 거예요.
학급 선교부장으로 학교 및 학급의 복음화와 크게 기여함.
얘가 선교부장이었다고? 내가 보기엔 선생님이 그냥 는 게 아닐까.
여학생
여학생의 용돈 관리에 대한 실태를 조사하여 <laughs> 여학생의 용돈 관리에 대한 실태가 뭡니까?
화장품을 다 갖다 쏟지 않았을까요?
그때 또 화장품 쓸 때예요?
페어리스? 하얗게 하는 거 있어요.
우리 때는 화장하고 그럴 때 아니지 않아?
여자 반만 가면 화장품 냄새가 진동을 해요.
이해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뭐요?
이 학년 때 글쓰기 노래라고 돼 있거든요. 저는 이거 납득할 수 없어요.
<laughs> 아니, 제가 특별활동을 다 노래로 했어요.
지금
어? 잠깐 비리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봉사활동 실적에 아튼빌 도서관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튼빌 도서. 여기서 다 채웠거든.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내가 열심히 꼬박꼬박 해서 다 채운 거야.
이 도서관의 친인척 혹은 지인이 있지 않으셨나요? 이거 그것이 알고 싶다 비지엠 틀어주세요.
사서 어, 방학
이 도서관 사서님 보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중창반이라고 해서 솔로하고 이랬을 당시 시절이요.
음. 어, 동탄의 백예린 본인이 몇 점 주십니까?
구십팔 점이요.
그 범피디님 채널 가시면 제가 그 영상을 보는 리액션 영상 있어요. <laughs>
이 도덕 선생님 해주셔도 되셨겠는데 논리적 분석력이 뛰어나고 실천 의지가 강함.
나 고삼 때 윤리 만점 맞았다잉.
지금 보면 그런 것 같지 않은데.
나 공부 잘했어요.
그래서 대학교 가서 맨날 학원 아니에요.
내가 아들을 낳으면 어릴 때 놀아라. <laughs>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있네. 청소를 잘하며. 현관 청소였어요?
특히 현관 청소 공간.
특히 현관.
선생님이 할 말 없었나 봐요.
아, 같은 부류인 줄 알았지.
학업 성적이 뛰어나고 운동신경도 좋아. 어느 게, 어느 곳에서든지 잘 어울리고 즐길 줄 알며 책임감도 강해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함.
그냥 잘 컸다. 그대로 컸다.
다 천성이 착하고 예의 바르며 온순하고 성실함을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복붙을 해놓으셨네요.
아, 이 학년 때 선생님은 약간 이 사람의 본질을 파악하셨어요. 꼼꼼하고 계획성이 있으며 책임감이 강하며 정해진 원칙과 계획에 따라
원리와 원칙은 중요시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소름!
야, 그대로 컸다.
어, 나 이, 그때 그게 보였나 봐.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고치려고 노력하는 점도 학생의 좋은 점 중 하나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왕성한 호기심을 발전시키고 노력한다면 <laughs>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랑하는. 드디어.
특히 학급 반장을 맡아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며 그부들과의 교사의 칭찬하는 학생이었다. 오, 되게 일탈이 없었어요?
어, 되게 괜찮은 학생이었네요. 아, 선생님이 아셨지만 여기 굳이 쓰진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야자를 많이 빼먹고 만화책방 많이 갔거든요. 제 감수성의 팔 알은 순정 만화에서 나오지 않았나.
근데 정말 저는 진짜 아직도 잘 이 사진이 잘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사실.
일 학년 때도 발전이 기대되고 삼 학년 때도 발전이 기대되고. 발전하셨습니까?
네, 외모가 발전했잖아요?
의혹이 총 세 개가 발견됐습니다. 첫 번째, 이 무단결근. 두 번째, 같은 빌 도서관의 실체. 세 번째, 발전의 시기.
그때 생각이 솔솔 나네요. 친구들도 보고 싶고 선생님도 보고 싶고.
아, 재밌네. 약간 젊어진 기분이랄까?
저는 제 생활 통지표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유일한 흠이라면 사진이 아닐까 싶네요.
음, 전부 다 흠이에요.
약간 오글거리긴 하는데 되게 재밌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가지고 보시면은 과거에 어, 자기가 어떤 행적을 보였는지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짜잔! 저희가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선물을 가져왔네요.
아 진짜 귀엽다.
엄청 귀엽죠?
개하고 새하고.
섞였어요.
와, 개새. 야, 야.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셨지?
저희가 오늘 학창시절에 대한 얘기를 해봤잖아요.
네.
그래서 학창시절에 관련된 자신만의 재밌는 에피소드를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께 추첨을 통해 총 네 분께 이 귀여운 피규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위에 있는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시기 바라겠고요. 사랑해요, 걸스빌리지.
아, 또 이런 포즈 하시네.
안녕!